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입니다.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찬송은 남궁송옥의 죽으면 죽으리라입니다. 저는 이렇게 주님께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걸 좋아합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 여름 성경 캠프를 다녀왔는데 두 번째 날에 울부짖으면서 회개했던 게 가장 기억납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모습이 과 믿음을 지키기 위해 순교로 죽음을 맞이한 사람들의 영상을 보면서 저는 정말로 슬펐습니다. 또한 얼마 전 예수는 역사다라는 역-, 영화를 봐서 더 제 마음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난주 어린이부 예배 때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어라 라는 말씀을 들었는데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. 제가 육 학년이고 곧 중학교를 가는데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하게 해주스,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저의 꿈인 선생님이 되는 걸 이루고 싶거든요. 저는 앞으로 배운 말씀처럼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예배드리는 현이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를 들으시고 꼭 응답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여기까지 저의 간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